안녕하세요. 좋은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윤택한집 호호아줌마 인사드립니다. 날씨 참 좋네요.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능평리에 나와 있는데요. 19세대로 조성이 되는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지금 현재 제가 안내드리는 곳은 1차 현장인데요. 조만간 2차 현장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구경하는 집 같은 경우에는 대지 면적이 85평, 도로를 제외한 알땅은 75평, 실사용 한 50평을 사용하실 수 있는 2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여기는 LPG 벌크 사용하시고요. 상수도 사용하시면서 개별 정화조가 심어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인테리어 상당히 예쁘고요. 정말 단지 조성도 잘 되어 있어서 아름다운 곳이거든요. 내후년에 오픈 개교 예정인 능평초 도보 가는 거리이고요. 광역버스도 도보 가능한 광역버스 라인이니까요. 저희가 외부서부터 지금 찬찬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지역이에요. 건폐율 40% 적용되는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마당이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거실과 주방 앞으로 방길라이 데크 테라스 마련되어 있고요. 주변이 또 숲세권이다 보니까 전망 좋고 공기 좋고요. 네, 마당도 반듯하진 않지만 적절하게 그 공간에 잔디, 조경 식재되어 있고요. 펜스, 조명 등 CCTV 다 돌아가고 있습니다. 3층 집보다 2층 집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2층 집도 별로 없다 보니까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2층 철근 콘크리트 방 4개가 마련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단열 방화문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 전실 굉장히 넉넉한데요. 오크 원목 신발 수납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그리고 지금 여기 중문 같은 경우도 저희가 편의상 열어놨는데 자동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1층에 작은 방이 하나 배치되어 있으니까 방부터 안내 드릴게요. 게스트룸, 마당이 보이는 그런 공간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 크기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손님 방으로 딱 적절한 공간. 주방하고 거실 분리되어 있는데요. 거실 세대는 지금 남향이고요. 거실 공간 wainscoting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지만 여기 건축주분은 조명 같은 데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시는 분이어서 블링 블링합니다. 포세린 타일 금색으로 줄눈 시공 다 되어 있고요. LG 지인 시스템 창호 설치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정성이 많이 들어간 집이에요. 거실 넉넉하게 공간 충분하게 나와 있고요. 1층 욕실입니다. 1층에 방이 배치되어 있다 보니까 샤워 공간까지 확보되어 있는 욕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파티션, 고급 도기, 터치식 거울, 조명 거울, 수납장, 제반 설비 마련되어 있고요. 계단 아래 먼저 창고 볼까요? 계단 아래 자투리 공간을 활용해서 창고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도장을 한 집이어서 상당히 깔끔하고요. 고급스럽습니다. 주방 가볼게요. 주방도 역시 넉넉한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는데 식탁 배치 공간이 일단 여유가 상당히 있고요. 또 테라스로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통창 시공되어 있으면서 주방 보시면 빌트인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하나씩 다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역시 오크 원목 도장 가구 설치되어 있습니다. 디귿자형 동선은 상당히 좋고요. 살림살이가 많으신 분한테는 물론 부족하겠지만 상하부장으로 수납 공간 여유 있게 나와 있고요. 조리 공간 넉넉하고 삼성 식기세척기 들어와 있고요. 이 집에서 또 자랑할 만한 게 이 인덕션인데요. 프리존, 고가의 프리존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 살펴볼게요. 다용도실도 넉넉한 공간으로 나와 있는데요.
마당으로 통하는 출입 도어 설치되어 있고요. 배치되어 있는 건조기와 세탁기, 얘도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는 기본 옵션입니다. 문도 다 제작을 하셨을 것 같아요. 문도 다 제작을 해가지고 직접 짜서 넣어주셨고요. 2층, 1층에는 방이 하나 마련되어 있으니까 2층에는 방 3개 마련되어 있겠습니다. 2층 마스터룸부터 볼게요. 1층 부부 침실 넉넉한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고 굉장히 화려합니다. 정성이 가득한 집, 정말 공주님이 살 수 있는 그 <laughs> 생활하는 방 같아요. wainscoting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벽등과 조명등도 엄청 블링 블링하고요. 전망 좋네요. 여기 보면은 화장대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전부 다 천연 대리석 상판 시공해 주셨고요. 부부 욕실, 욕조, 일체형 비데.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은 것 같아요. 세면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어딨지 하실 것 같은데 양개형 문을 통해서 보시면 일단 스타일러 기본 옵션이고요. 깔끔한 아이보리 붙박이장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소품장, 장도 상당히 좋은 것으로 넣어주셨어요. 아마 조명도 켜질 것 같아요. 복도 공간도 여유 있게 마련되어 있어서 답답함은 없고요. 테라스는 좀 이따 나가보고 방부터 살펴볼게요. 역시 작은 방, 시스템 에어컨, 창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 채광 다 개방감 모두 좋고 방 크기 괜찮습니다.
또 다른 작은 방. 역시 뭐 작지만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방이 크지는 않아요. 좀 어린 자녀분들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 또 구성원 수에 다르겠지만 다른 용도로 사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2층에서 공동으로 사용하시는 욕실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 마블 패턴에 아니, 비앙코 카라라 패턴에 타일 써주셔서 깔끔하고요. 복도 공간도 넉넉해서 진짜 답답하지가 않네요. 이제 한번 발코니로 가볼까요? 이제 경사도는 조금 있는 곳이고요. 전원주택들이 요 단지 외에도 여러 세대들이 있어서 전원 마을입니다. 숲세권 함께 있고요. 이제 관리가 수월하도록 지금 여기는 타일로 이제 마감을 해주셨고요. 포치는 여기는 뭐 좀 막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방길라이나 다 설치를 해주셨고 수도, 전기시설 완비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2층 주택 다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분양가는 10억 원이고요. 능평리에서 요새는 진짜 웬만하면 다 10억 원이 넘어서 저희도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조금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2층 주택입니다. 좀 블링블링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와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윤택한 집으로 연락 주시고요. 감사합니다.